아, 차 잘 나간다. 와, 오대. 뭐 슈퍼카 없나? 슈퍼카 바로 다 제끼삐건데 지금. 차 겁나 잘 나갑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아빠차 마대표입니다. 자, 오늘의 차. 자, 이거 삼성차 중에서 제일 인기 많거든요. 예, xm3 일 점 삼 터보 인스파이어입니다. 인스파이어. 인스파이어 등급. 차 거의 뭐 썬루프 빠진 거의 풀옵션입니다. 예, 요거 오늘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Let's go! 자, 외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뭐 이 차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 킬로미터거든요. 삼만 육천 킬로미터라서 거의 새 차급이라 보시면 됩니다. 앞에 차주분도 잘 타셨고 한번 보시지. 자, 본네트도 깨끗하고 당연히 엘이디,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. 자, 타이어는 제가 보니까 네 개 다 거의 새 타이어급입니다. 예, 타이어가 거의 새 타이어입니다. 자, 보시면 딱 보면 썬팅은 이거 블락 포디, 블락 포디 약간 푸른빛 나는 거 반반사 썬팅 돼 있고요. 차 딱 봐도 그냥 스노우폴에 때물나지 않습니까? 차 모양 바디, 바디 진짜 이쁩니다 이거. 아, 안에도 전차주분이 이렇게 커버까지 딱 해가지고 딱 기사 안 나게끔 딱 좋게 해놨습니다. 아, 아, 찌기지. 자, 쿠페형 모델이라서 차, 이 차, 차 자체가 엄청 이쁩니다. 자, 이 뭐 차 신차급이라서 사실 외관 상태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광택까지 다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. 아, 자, 자, 안에 들어왔는데, 자, 시운전 가기 전에 일단 키 두 개 있고요. 키 두 개입니다. 키 두 개고. 자, 이거 보시면, 와, 이 내비. 자, around view입니다. Around view. 화면 찍이지. 예. Around view고. 요 보면, 버튼들 보면 요 뭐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뭐, 오토 스탑, 뭐 비상등 요 있고요. 프로토 에어컨 있고, 당연히. 요 밑에 보면 무선 충전하고 유에스비 코드 있습니다. 아, 밑에 보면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. 예. 요, 당연히 오토 홀드 있고, 전자 파킹입니다. 예. 자, 그 다음에, 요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고. 자, 주행거리 삼만 육천백육십사 킬로미터. 예, 스마트 카드 전지를 교체, 이거 리모컨 배터리 바꿔달라는 이거는 뭐 나중에 바꾸면 되고. 예, 당연히 뭐 전자계기판이지. 자, 여기는 smart cruise control. 예, 여기 있지. 여기 있습니다. 차선 간격 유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차선 이탈 방지하고, 뭐, 여기 저기 뭐고, 조명 조절하는 거하고, 밝기 조절하는 거하고, 열선 핸들하고, 예. 전조등 높낮이 조절하는 거 있지. 예. 지금입니다. 요 전체적으로 보면, 이 지금 화면에 보실까 모르는데, ambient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색깔. 예, 이거 보이지? 자세히 보면. 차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. 핸들 상태하고. 예. 뭐 전동접이 당연히. 어. 자, 이제 나가서 이제 시운전 갈 겁니다. 아, 핸들 여기서 따뜻하다. 따뜻하게 좋네. 아, 차를 갔다. 자, 일단 나왔는데, 아, 이 봤지, 금방. 깜빡이가 이, 이 카메라 들어온 거 봤습니까? 자, 다시 한번 여기서 우회전하면 또 바로, 바로 들어옵니다. 보이지? 아, 최첨단 시스템. 좋다. 자, 지금 현재 타보니까, 아, 차 좋습니다. 차 완전 탱글탱글합니다. 오, 죽인다, 죽인다. 아, 차 진짜 잘 나갑니다. 이게 일 점 삼이라고 해서 차가 안 나가고 이런 거 아닙니다. 진짜 연비 좋고 차도 진짜 잘 나갑니다. 타본 사람 알아요.
아, 차 잘 나간다. 와, 오대. 뭐 슈퍼카 없나? 슈퍼카 바로 다 제끼비건데 지금. 차 겁나 잘 나갑니다. 슈퍼카. 아, 차 잘 나갑니다. 이게 르노 코리아에서 그나마 이 차가 왜 인기 있는지 알 것 같아요. 나는. 어, 사각지대 경보도 작동 잘하네. 아, 작동 잘하고. 이 천장 한번 찍어, 진짜. 천장 다 블랙으로 다 마감돼 있지. 고급차의 기본 블랙입니다. 천장 마감 시트는. 뭐, 히터 트는 것도 이쁩니다. 자, 오늘은 요 xm3 일 점 삼 터보 인스파이어 등급입니다. 옵션 완전 풍부합니다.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. 예, 완전 상태 A급이고요. 가격이 얼마라고? 천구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기억하십시오. 일구삼구. 열심히 하겠습니다.